예, 방금 소개받은 지역혁신센터장 이주욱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근무하면서 지금 지역혁신센터에서 발표한 횟수를 보니까 여섯 번 했더라고요. 근데 그동안에는 성과를 중심으로 발표를 했는데, 아, 오늘은 지역 문제 해결과 정주여건 개선을 위한 대학의 역할이라는 이 큰 주제를 저보고 지금 어떻게 하라고 하는지, 예, 이제 너무 이렇게 큰 주제여서 좀 무거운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앞으로 발표하실 분들의 면면을 보니까 어, 훨씬 더 전문적인 역할들도 많고, 이제 저는 이제 큰 거대 담론적인 차원에서 얘기해주고 아주 미시적인 차원에서도 심층적으로 이렇게 말, 말씀해 주실 분이 많아서 좀 한편으로는 좀 든든하기도 했습니다. 아, 지금 이제 발표의 내용은 예, 대학의 역할이고, 저는 어, 지금 사실 이제 뭐 스포츠 교육, 교육학 전공인데, 교육학 전공으로서 지금 학생들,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어떻게 저, 정주할 것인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그 언론 보도 내용도 좀 정리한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학생들의 목소리를 우리는 어떻게 들어야 할까, 이런 본질적인 문제들도 한번 같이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예, 전국의 음, 뭐 학령인구 감소는 이제 조금 더 얘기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정말 심각, 심각한 문제이고요. 그 다음에 올해부터는 정말 우리 피부에 와닿게 어, 이제 입학생들만 봐도 정말 감소한 이제 폭들이 이제 너무 커져서 아주 체감하고 있습니다. 음, 지역 정주 여건 개선의 당위성을 설명드리면 전국의 학령 인구도 꾸준히 예, 하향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천삼백팔십사만에서 이천이십사 년 칠백십삼만 명으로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이천육십 년에는 불과 삼백칠십칠만 명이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충청권 상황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이천 년 구십삼만 천팔백여 명에서 충청권 학력 인구가 이천이십 년에는 오십칠만 팔천, 이천오십 년에는 사십사만 구천 명으로 세종시를 제외한 모든 지역이 감소 추세에 이르고 있습니다. 대전과 충남, 충북은 위기 극복을 위해 같이 고민하는 데 대책을 세워야 하는 것이 명확한 시대적 사명입니다. 네, 어, 지역의 대학들은 마찬가지로 힘든 시기를 겪게 될 것입니다. 이미 여러 대학들은 사실상 미달이라는 성적표를 받았고 학생들을 채우지 못한 현실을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지역은 다음과 같은 수요에 따라 정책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대전은 청년 육성 정책 선호도가 일 위로 고용은 사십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세종은 청년 취업 장애 요인으로 정규직 일자리 부족 일 순위를 차지했습니다. 충남도 마찬가지로 선호 직장으로 대기업과 공기업.
어, 그리고 국가기관이 우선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학생들은 점점 더 어, 지역을 떠나고 지역은 양질의 일자리가 더 부족해지는 악순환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수요를 바탕으로 대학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어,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예, 그거 아세요 라는 이제 노래가 나올 건데요. 예. 이제 우리는 이제 여러 가지 정보만 제공하는 것이 이런 지금 젊은 세대들에게 어떤 도움이 될 것인가? 근데 우리는 사실 이런 정보를 제공하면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런 당위적 입장이 아니라 사실은 그들의 공감, 정서에 공감하는 그런 태도를 좀 지녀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봉준호 감독이 얘기했던 것입니다. 수상 소감으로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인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또 발전된 또 개념으로 가장 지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제가 그 링크 걸었던 거 한번 틀어줄까요? 예, 여기 화면, 예, 봉준호 감독 화면을 터치하면 링크로 연결됩니다. 나와야 돼요. 어, 어, 저, 저, 저 화면을 클릭하면 나오는데, 네. 그러니까요. 저한테 맡기시지 그랬어요. 이게 보통 이제 사람들이 이 정도 나이가 되면 저런 걸 못 다룰 것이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예. 아, 사실은 저희 아들도 이번에 고삼에서 입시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역의 지방의 거점 국립대학을 이렇게 응시를 하면서 첫 번째로 네가 수도권에서 살 거니? 라고 물었을 때 아니, 내가 지-, 서울에 살다가 이렇게 지금 제가 저희가 어, 십오 년째 어, 대전에서 거주하고 있는데 나는 대전이 좋아. 아, 그런데 충남대가 높아요. 예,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지역에 산다는 것이 어떤 장점이 있을까 그렇게 물어봤더니 첫 번째는 복잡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볼 때는 어, 이런 양질의 일자리가 많다고 얘기를 들었대요. 예, 그러다가 세 번째로 이제 문화는 어, 이렇게 우리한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얘들이 충분히 이동해서 혹은 그들이 어떤 그런 컨텐츠를 통해서 찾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루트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화생활도 주어진 여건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다. 예. 그런 말을 해서 여하튼 지역에 정주하기로 했습니다. 예. 되게 실천적인 차원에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나와야 돼요. 어? 어려운 거 아니야. 왜, 왜? 아, 그러면요. 어, 그러면 카리나 치고요. 카리나, 카리나 그 우리 걸그룹 카린, 아, 그, 그 이름 뭐였죠? 에스파의 카리나 그거 아세요? 이렇게 치시면 유튜브에서 나옵니다. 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지역 정주 여건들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자꾸 목소리를 내야 한다. 그 왜 그러냐면 우리들이 주체적으로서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성세대에게 그냥 맡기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자기, 자신들이 주체적으로 무언가를 개진하고 기성세대들은 그런 어, 주체적인 어떤 그런 의견들을 수용해서 하나의 어떤 그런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어떤 그런 역할들을 서로 이렇게 나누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이게 이 동영상을 여하튼 포기할 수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발표자한테 맡겨야죠. 네. 아, 지금 이거 유튜브로도 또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예, 지금 이건 뭐 단순한 방송 사고는 아니고요. 또 이제 제가 이걸 고려해서 어, 발표 시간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제가 발표하기로 한 삼십오 분까지인데 삼십 분이 되면 좀 사인 좀 주세요. 네. 됩니까? 안 됩니까? 네.
가능합니다. 네.
네. 예. 아, 워낙 조회수가 많은 거라서 예, 되게 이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왔으면 아, 이게 딱딱하지 않고 저 사람이 꼰대는 아니구나 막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을 텐데 예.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본부장님께도 며칠 전에 보여드렸습니다. 이걸, 이 동영상을 보면서 젊은 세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동영상을 우리가 보고 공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막을 잘 보세요. 지금 박수를 막 쳐요. 오! 그러면서 지금 우리는 이 노래를 통해서 어떤 정보를 얻었습니까? 아, 귤에 붙은 하얀 거 이름이 귤락이라는 정보를 얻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이 노래를 들었을까요? 하여, 하와이안 피자는 캐나다에서 만들었다는 그런 정보를 얻기 위해서일까요? 아니요. 그냥 이거는 아, 댓글에 아무 말이나 좀 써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하고 싶은 말 써주세요. 이거에 그냥 곡을 붙인 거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열광하고 호응을 막.
합니다. 조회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은 의견을 개진하시고, 그다음에 우리가 아름다운 우리 진짜 우리가 가-, 축적된 어떤 지식, 그다음에 우리가 어, 경험한 것들을 쌓아서 진짜 하나의 어떤 작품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우리는 단순히 이렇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 아니어도 이런 것에 공감한다면 우리는 예, 감동받을 수 있는 거죠. 되게 상징적인 전 노래라고 생각해요. 이 노래하고 밤양갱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밤양갱, 아유 제가 따라 부르기도 그런데 그냥 말하듯이 노, 말하듯이 노래하는 게 우리는 시나 뭐 이런 것인 줄 알았는데 그게 노래가 돼서 어, 지금 막 작품으로 발표를 합니다. 그건 장르가 노래는 아닌 줄 알았어요. 예. 그런데 그렇게 말하듯이 하는 것, 그러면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얘기들을 그냥 풀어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작품성에 또 인정을 받고요. 그런 것처럼 저는 이제 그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젊은이들도 자신들이 올곧게 주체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우리가 기성세대와 같이 세대 간 호흡을 같이 맞출 수 있는 것, 저는 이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어떤 핵심적인 메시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종합해보면 결국은 이거더라고요. 이것은 이제 뭐 언론 보도 자료도 종합해보고 결국 정주 여건에서 제일 중요한 대안이 뭐냐 그랬더니 양질의 일자리랍니다. 그 며칠 전에 그 우리 우동기 아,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 위원장님께서 오셔가지고 강연과 토론을 했는데요. 어, 지금도 이제 그게 이제 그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분께서 그런 어떤 특정 지역을 말씀하시면서 그 지역이 지금 라면 축제를 할 때가 아니다. 사실은 그 지역은 이제 뭐 반도체라든지 뭐 이런 그런 사업으로서 이렇게 되게 예전에는 되게 성장을 했는데 지금 어, 라면 축제를 하는 것으로 이제 어, 언론 보도가 이렇게 많이 됐죠. 근데 그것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그런 일자리, 그런 홍보로는 청년들이 정주할 여건들을 조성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딱 두 가지예요. 양질의 일자리 창출. 근데 대학과 기업, 연구기관의 경계 허물기. 사실은 우리가 지역혁신 플랫폼에서 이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지금도. 그 다음에 스타트업 생태계 활성화를 통한 기업, 어, 통한 창업 기회 확대. 사실 우리가 에스아이더블유나 어궁동이나 뭐 이런 사업을 통해서 우리도 사실 이 사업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다음 공공기관 지역인재 채용 기회 확대, 우리의 핵심적인 일 중에 하나입니다. 여튼 지금 되게 중요한 일을 하고 있고, 이런 지금 여러분 지금 보시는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다 준비한 우리 스태프들의 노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그러니까 청년들이 요구하는 것들에 부응하기 위한 하나의 그런 밑거름 작업들을 하고 있었다. 예, 되게 유능한 청년들입니다. 예, 지금 우리 스태프들도. 네. 주거환경 개선. 근데 이게 과연 대학의 역할일까?
좀 고민을 했어요. 어, 주거환경. 그랬더니 언론 보도 자료를 종합해보면 세 가지 정도로 임대주택 공급 확대, 그다음에 원도심, 우리 뭐 대전 같은 원도심 리모델링을 통한 저렴한 주거공간 제공, 그다음에 쉐어하우스나 co-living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우리 대전, 세종, 충남 여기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특히 대전은 대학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주거 환경, 그것이 어, 스타트업이 되고 또 그것이 좋은 일자리를 또 창출이 되고 또 주거까지 같이 이렇게 좀 연계할 수 있는 그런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어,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겠다, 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은 양질의 일자리와 주거 환경 되게 어려운 문제지만 대학은 분명히 노력할 수 있고 또 주도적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또 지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다음은 지역혁신센터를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어떻게 일어났냐? 네. 저희 지금 지역혁신센터는 네, 지역혁신팀과 지역인재팀으로 나뉘어집니다. 여기 지금 어, 팀장님들 다 오셨고, 예. 지자체와 기업, 지역사회 등과 협업하여 문제 해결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역혁신 비전 체계도입니다. 지역 사, 어, 사회적 가치 실현과 지역 인재 등용으로 혁신적인 지역 공동체 비전으로 지역의 정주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기여하고 있습니다. 알아이씨는 지역 통합 캠퍼스라는 의미로 지역의 거점을 기반으로 이에스지와 micro degree, 공모전 및 리빙 랩 프로젝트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알아이이는 공공기관 연계 지역 인재 육성의 의미입니다. 학생들을 위한 비교과 프로그램과 평생교육, 재직자 교육 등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다양한 네트워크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네. 생애주기별 교육 체계를 통한 지역 균형, 맛, 어, 균형 발전 및 교육가치 생태계 구축을 위한 어, 알아이와 알아이씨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역의 인재를 양성하여 그 인재들이 지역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연계체계의 핵심입니다. 그림에는 예산, 음, 세종, 유성, 부여가 있지만 올해에는 광역자치단체와 작은 지역 단위를 아울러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리빙 랩 기반 사회혁신을 소개, 소개하겠습니다. 리빙 랩은 사회혁신을 대표하는 방법으로서 우리가 사는 삶의 현장 곳곳을 실험실로 삼아 사회 문제의 혁신적 해법을 찾아보도록 하는 시도입니다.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이를 해결하는 지역의 혁신가들을 양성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림과 같은 사례가 있고 혁신가들을 위한 라운지도 운영하였습니다. 예, 영상을 한번 시청하고 그리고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진행된 대전 지역 문제 해결 아이디어 경진대회입니다. 지역 문제를 발굴하고 참여하는 과정을 보겠습니다.
다행입니다.
대전 지역사회 문제해결 아이디어 경진대회가 충남대학교 융합교육혁신센터에서 열렸습니다. 디에스씨알아이피 대학교육혁신본부 지역혁신센터에서는 대전 관내의 지역 현안들을 발굴하고 해결하는 과정을 통해 지역혁신 활동을 촉진하기 위해 사업을 기획하였습니다. 이번 대회는 대전시 자치구 다섯 곳에 주민, 지역사회 문제 해결을 위해 자유의제 한 개를 포함 및 각 자치구별 의제를 두 개씩 선정하여 총 열한 개의 의제를 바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총 예순한 명의 지원자 중 서면을 통해 선정된 인원들이 열다섯 개의 팀을 꾸려 각각의 의제별 지역 문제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를 고도화하고 해커톤 경진대회를 진행했는데요. 다 함께 열정 가득했던 그 현장 속으로 함께 하실까요? 경진대회 시작에 앞서 Meetup Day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대회 참가자들이 충남대학교 융합교육혁신센터에 모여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대회의 취지와 목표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이후 참가자들은 각자 선택한 의제를 바탕으로 팀을 구성하는 팀 빌딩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어서 주식회사 블루머크의 양수연 대표가 이에스지 관점에서의 좋은 창업이란 을 주제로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참가자들은 환경, 사회, 지배구조 측면에서 지속가능한 창업의 중요성과 가치에 대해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각 팀은 팀별 네트워킹을 통해 서로에 대해 소개하고 팀워크를 다지며 Meetup Day를 마무리하였습니다. Meetup Day 이후 총 이틀에 걸쳐 진행된 경진대회의 막이 열렸습니다. 첫째 날, 참가자들은 아이스 브레이킹을 통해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긴장을 풀며 본격적인 해커톤 준비에 나섰습니다. 아이스 브레이킹이 끝난 뒤에는 지역사회 문제 해결의 선배 창업가인 어글리밤 전혜원 대표의 특강을 통해 지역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창업 경험에 대해 들어볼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포커스온 박리건 대표가 설득을 위한 발표 노하우를 주제로 특강을 진행하여 발표 시 자신들의 아이디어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지에 대한 유용한 팁을 공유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후 각 팀별로 전문 멘토들을 매칭하여 멘토링과 아이디어 고도화 시간을 가지며 각 팀별 지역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창의적이고 실질적인 해결 방안을 더욱 구체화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참가자들의 뜨거운 열정은 늦은 밤까지도 지속되며 경진대회를 위해 계속해서 불타올랐습니다.
둘째 날, 참가자들은 팀별로 아이디어를 최종 점검하고 발표 자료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참가자들의 발표 자료 제출과 함께 본격적인 최종 발표가 진행되었는데요. 참가자들은 최종 발표를 통해 그동안 준비한 아이디어와 실행 방안을 공유하였고, 각 심사위원들의 질의응답과 평가를 통해 우수한 아이디어를 선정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모든 발표와 심사를 마친 후에는 경진대회 시상식을 진행했으며 우수팀에게 상장과 함께 축하와 격려를 전달하며 이번 경진대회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번 대전 지역사회 문제 해결 아이디어 경진대회를 통해 대전의 지역사회 문제 해결에 대한 필요성을 더욱 확산하는 계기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대전의 밝은 미래를 향한 도전과 열정이 계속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나와서 다행입니다. <laughs> 예. 그 저희 리빙랩과 관련된 사업 소개는 너무 많이 드려서 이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요. 네. 예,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마지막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이것도 생략해 주십시오. 네.
영상 생략하겠습니다. 네.
네. 예. 어, 지역혁신센터의 성찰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그 스물네 개 대학의 시너지를 창출했는가? 예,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아주 그냥 좋은 기회는 만들었지만 사실은 스물네 개 대학이 어, 조금 어떤 그런 수평적 관계라기보다는 어떤 것들을 이렇게 좀 같이 이렇게 어떤 이렇게 나누었는가, 예, 여기 좀 초점이 맞춰져 있어, 있는 그런 지점들을 좀 우리는 어, 반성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다음 대학이 주도하는 사업에 대해 지자체의 협조들이 원활하게 이루어졌는가, 예, 이것 역시 어떤 그런 좀 수직적 구조에서 누가 더 위에 서야 하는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지 않았나 이런 반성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다음에 새로운 시도를 무언가를 하기에는 너무 많은 그런 어, 어떤 지자체 간의 그다음에 그 뭐 그런 어, 관점의 차이, 그다음에 대학과의 균형성 맞추기, 뭐 이런 것들이 좀 어, 방점이 찍혀서 사실은 여러 가지로 새로운 시도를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세 개 지자체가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스물네 개 대학이 같이 했다는 이 의미는 상당한 상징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어려운 시도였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을 시도하고 지금 어, 마지막까지 이렇게 이루어, 이뤘다는 것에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예, 정주여건으로 이제 돌아오면 대학의 역할을 네 가지 어, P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사실 우리 이 청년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우수한 인재라는 어떤 그런 어, 관점에서 그래서 이런 교육과정 개발하고 운영하는 것, 이거 공유대학이 정말 그런 데에서 큰 의미를 전 가지고 있고 그런 가능성을 발견했다고 생각합니다. 예측해야 됩니다. 지금 뭐 인구 절감에다가 뭐 지역에서 인구가 자꾸 유출된다, 이런 것들은 예상 가능한 그러한 현상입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구조적인 문제를 탓할 것이 아니라 그런 대안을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지역주도 발전 모델을 제시할 수 있는 것이 지금 우리 지역혁신 플랫폼의 모델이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 다음에 지자체별 청년정책과 연계해서 청년이 요구하는 프로그램들을 중심으로 개발해야 될 거고 그런 것들을 제공해야 하는 어, 개선책이 마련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속 제가 강조했듯이 지역 문제에 대한 기획, 운영을 위해서 우리 청년들이 주체적으로 참여해야 하는 것이 핵심적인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